자, 바로 이어가죠. 자, 이 절입니다. 인간 발달과 사회복지 실천입니다. 자, 요 이 절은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냐면 어, 인간의 순서, 발달의 순서상의 특징들 위주로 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특별히 어려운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이해하시는데 따라오시는데 지장 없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우선 발달 원리 나옵니다. 쭉 왼편에 보시면요. 연속성 그랬죠. 연속성, 순서, 개인차, 상호 관련, 분화 통합, 그다음에 환경과의 상호작용인데, 자, 뭐 특별히 여러분 외우시거나 그럴 필요는 사실 없는 파트예요. 우선 뭐 간략히만 설명해 드리면 연속성은 뭐 발달의 전생에 걸쳐서 이루어진다, 앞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순서도 아까 보신 것이죠. 어, 이 모든 순서가 일정하게 정해져 있지만 발달의 속도는 다 다른 거죠, 인간이. 그다음에 개인차가 있고요. 자, 상호 관련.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사, 다섯 번째에 있는 분화하고 통합이에요. 사실 분화라는 거하고 통합은 상반되는 개념인데 인간의 발달 순서에 있어서는, 원리에 있어서는 이게 같이 있다는 거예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인간 행동은 자, 전체적이고 미분화된 신체 운동으로부터 부분적이고 구체적인 행동으로 분화되고 발달한다. 자, 이러한 기능은 다시 통합되는 과정을 겪게 되며 이 과정은 계속 반복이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어떤 디테일한 인간 행동에 대한 세분화 과정이 이루어지게 되고, 이게 나중에 또 자기의 것으로, 인간 개체의 것으로 또 다시 통합이 되고 또 다시 분화되고 또 다시 통합되고 이 과정이 반복적으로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예가 있죠. 예를 들어 자, 어, 사 개월 된 아기는 엄마가 인형, 인형을 주면 한 손으로 받지 못하고 두 손, 입을 벌리면서 온몸으로 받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거의 전체 몸을 다 쓰는 거죠. 근데 나중에 되면 이게 또 한 손만 쓸 수 있게 분화가 되고, 또 이 한 손만 쓸 수 있는 게 나중에 또 다른 행동과 합쳐지게 되죠. 분화와 통합 과정이다. 자, 이 정도 보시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인간 발달의 특성인데, 이 인간 발달의 특성도 사실은 우리가 앞서 아동복지론 할 때 이걸 외우세요 했던 거예요. 체크해 두세요 라고 했던 거거든요. 기초, 적기, 누적, 불가역이에요. 자, 여기서는 개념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초성이에요. 인간 발달의 생애 초기에서 생애 초기의 신체, 정서, 지적, 사회, 성격적 발달은 그 일생을 결정하는 분명히 기초가 되죠. 기초성. 자, 아동기는 성인기의 기초가, 어, 기초가 형성되는 시기이며 아동기의 경험으로 이루어진 발달의 결과가 대개 일생 동안 지속된다. 적기성. 어떤 특정한 발달 과업을 성취하는 데 가장 적절한 시기가 있다. 예, 인간의 모든 발, 어, 측면의 발달은 제각기 서로 다른 최적기가 존재하며, 자, 적절한 시기를 놓치게 되면 다음 시기에 특정한 발달 과업을 보충하기는 어렵다. 그렇죠? 자, 그다음 누적. 인간 발달의 적절한 시기에 특정한 발달 과업을 성취하지 못하면 다음 시기에 계속적으로 누적되면 인생 후기에는 보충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어떤 적절한 시기에 결손이 생기면 다음 시기에 발달에 좋지 못한 장애가 되고, 이러한 결손은 계속 누적되어 보다 심각한 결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가역이죠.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자, 인간 발달에서 최적기의 발달을 이루지 못하면 일생 동안 그러한 발달과업을 성취하기가 거의 불가능하게 되고 그 시기 이후에 완전히 회복하기 어렵다. 인간의 신체, 정서, 지적, 사회, 성격적 발달은 최적기를 놓치게 되면 그 이후에 이를 교정하거나 보충하기 매우 힘들게 되며 회복할 수 없다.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기초, 적기, 누적, 불가역성. 자, 인간 발달의 특성이다 보시면 되고. 자, 다음에 넘어가 보시면 이제 인간 발달 순서상의 제가 특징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태아 및 영아기인데요. 아, 뭐 시험상으로만 말씀드리면 거의 출제가 안 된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어요. 그래서 임신 초기, 중기, 말기 정도 있으나 제가 특별히 시간 내서 할애해서 읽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에 가보시면 자, 태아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나오는데 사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뭐 어느 부분을 막론하고 임신기에서는 당연히 조심을 해야 되겠죠. 다만 이게 임산부 개인적인 것이냐, 뭐 사회적 요인이냐, 유전적인 거냐, 환경적인 거냐, 뭐 구분은 될 수 있으나 특별히 여기서도 뭐 강조드릴 건 없겠어요. 자, 임산부 보시면 뭐 연령 등등등 나오는데요. 뭐 중간에 보시면 약물이나 흡연 같은 거, 알코올 뭐 이런 게 나오는데 특별히 이것도 뭐 제가 강조드리지는 않아요. 뭐 제가 말씀드리기 이전에도 충분히 뭐 조심을 해야 할 그런 사항들이죠. 그 다음에 자, 실천 영역에서 관심 영역이요. 생물학적 발달, 그 다음 옆에 보시면 심리학적 발달, 또 사회적 발달 영역이 나오나 자, 이것도 역시 시험상은 무의미하다. 거의 뭐 비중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가볍게 지나가시고요. 자, 다만 그런데 이 영아기 발달에서 신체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요 신체 특징은 볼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씩 보죠. 자, 이거 앞서도 살짝 나온 건데 자, 위에서부터 상부 두부에서 밑으로 간다 그랬죠. 하부로 간다 그랬죠. 자, 머리에서 발가락 쪽으로 발달이 진행. 자, 다리보다 먼저 상체를 사용하는 법을 먼저 배우게 되고요. 상부에서 밑으로. 그다음 머리가 전신에서 약 사분의 일로 다른 부위에서 비교적 크죠. 그래서 보통 이제 태아가 나올 때는 사등신으로 나오게 되죠. 사등신으로 나오게 되고. 자, 프로이드의 구강기, 에릭슨의 유아기, 피아제의 감각운동기에 해당한다. 요거 줄 하나 쳐놓으셔야 돼요. 사실 이게 음, 여러분 뭐 프로이드 뭐 앞으로 볼 거지만요. 뭐 에릭슨도 마찬가지고 피아제도 마찬가지인데 요 한 문장을 어, 한 문장 한 문장을 가지고 제가 객관적인 시험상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한 문제로 인행사에서 한 문제가 나왔다라고 할 정도로 출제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프로이드, 어, 프로이드나 에릭슨이나 피아제의 각 발달 단계는 추후 여러분이 확인하실 거예요. 어, 그것도 이제 암기사항이긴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가 이제 정확하게 문제로 나왔냐면 그 인간의 발달 단계를 구분하지 않은 학자가 누구냐라는 게 문제였었어요. 그때 지문에 프로이드, 에릭슨, 피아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닌 사람이 한 명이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프로이드 분명히 인간 발달 단계 구분했고요. 에릭슨 구분했고요. 피아제도 구분했습니다. 인간 발달 단계 구분한 학자다. 체크해 두셔야 됩니다. 강조드립니다. 자, 넘어가 봅니다. 자, 영아기의 주요 반사운동이 나옵니다. 자, 이 반사운동도 아직은 출제된 바 없으나 가능성은 있습니다. 한번 보죠. 탐색 저찾기죠. 자, 입부분에 부드러운 자극을 주면 자극 있는 쪽으로 입을 벌리는 반사. 다음 빨기 반사. 모든 아기들은 다 입으로 가져가죠. 자, 입에 닿는 것은 무엇이든지 빠는 반사운동. 다음 연하, 연하라는 게 삼킨다는 것이죠. 음식물을 삼키는, 삼키는 반사운동. 그 다음 바빈스키입니다. 자, 요거 보시면 재밌죠. 발바닥을 간지리면 발가락을 쫙 펴는 행위예요. 원래 이제 성인들 같은 경우는 간지르면 이게 움츠러들게 되는데 이 바빈스키 반사는 지금 일 년 이전에 사라지게 되긴 합니다. 이게 간지리면 오히려 쫙 펴는 반사입니다. 봐두실 필요 있고요. 자, 모로 반사. 큰 소리가 나거나 몸을 불안정하게 되어 놀라면 등을 구부리고, 즉 모태에 있을 때 자세로 돌아가요. 구부려서 손과 발을 앞으로 뻗는 행위다. 생후 역시 삼, 사 개월이 지나면 사라지고요. 그 다음 파악 또는 이 손바닥 반사죠. 어, 몸에 손에 이렇게 쥐어주게 되면 잡는 반사죠. 자, 손바닥에 물체를 대면 쥐는 행위. 자, 행, 생후 삼, 사 개월에 의도적으로 잡는 행동이 가능해지면 역시 사라지게 되고, 걷기 걸음마입니다. 신생아가 그들의 발을 바닥에 대고 똑바로 들어주면 실제 걸을, 걸을 수는 없는데 걷는 행위를 하게 되죠. 그런 반사. 다음 동공. 주위 환경의 광선 여하에 따라서 동공을 수축 확장 해가지고 넓히고 줄이고 하는 건 보고요. 다음 수영입니다. 신생아를 수그린 자세로 물에 놓으면 수영하려는 행동을 보이게 되죠. 이것도 역시 이제 모태에 있을 때의 그 행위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아기의 인지하고 지적 발달인데요. 특별히 시험상 아, 안 하셔도 지장은 없습니다. 자, 그럼 영아기를 지나면 그 다음 이제 유아기가 나오죠. 자, 이 걸음마기에서 두 살에서 네 살까지인데, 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정도만 한번 보죠. 거기 네 줄 정도 있는데 보겠습니다. 신체 발달로는 걷는 능력이 정교해지고 운동 능력이 발달, 또한 대근육과 소근육의 활동이 이루어진다. 유아의 지각은 정서 혹은 주관적으로 파악. 자, 사물의 크고 작음은 지각하지만 방향, 위치에 대한 지각은 아직 없지요. 아울러 언어와 사회적 기준을 배우기 시작, 괄약근이 발달, 배변훈련, 배변훈련을 통해서 대소변을 이제 가릴 수 있게 되죠.
자, 그 다음 애착 단계 옆에 있는데 애착 형성. 자, 요거 특별히 안 하셔도 지장 없고요. 자, 다음에 학령 전기입니다. 보통 이제 학령 전기 했으니까 우리가 보통 뭐 일곱, 여덟 살에 학교 간다 그러면 오, 육 세 정도 보시면 되겠죠. 자, 한번 보죠. 일 번. 이 시기가 되면 주로 부모와 가족과의 생활하던 아동이 유치원 또 뭐 어린이집에 다니게 되면서 생활 환경이 확대되고 보다 복잡한 사회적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자, 특히 또래 집단과의 접촉을 통해 사회적 기술을 본격적으로 습득하게 되고 사물에 대한 호기심이 증가, 직관적 사고 능력이 발달, 반항적 활동이 반항적 사고로 대치된다. 자, 다음 이 번이 있는데 뭐 여기 보시면 뭐 추리라든지 중심화 경향, 불가역 이런 특징들이 나오나 여기서는 출제되지는 않겠어요. 아, 요때의 그 보통 특징은 삐아제 인지발달 단계에서 주로 많이 논해지기 때문에 그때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삼 번에 보시면, 보시면 콜베르그라고 나오죠. 콜베르그, 뭐 콜베르그 또는 콜베그라고도 하는데요. 이 도덕성 발달 단계 총 여섯 단계가 있습니다. 요거 출제되면 됩니다. 암기해 두셔야 돼요. 음, 한번 봅니다. 아, 자, 전인습 두 단계죠. 일, 이 단계에서 벌, 복종, 목적 상호 교환. 요거까지는 암기해요. 요거까지는. 그 다음 인습기, 저 인습도덕이죠. 삼, 사 단계 착한 아이 지향, 그 다음 법과 질서 지향. 요거까지 암기해요. 후인습도덕 오, 육 단계 사회계약 지향, 보편적 원리 지향입니다. 이 콜베르그는 출제율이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나오든 안 나오든 인행사에서 체크는 해두셔야 하는 파트입니다. 암기사항이다. 이렇게 묶어 두시면 좋겠고요. 자, 다음 아동기 들어갑니다. 아동기. 거기 첫 두 줄만 보죠. 두 줄만. 아동기는 공식적 학교교육을 통해 사회가 요구하는 기본적 기술을 습득하는 발달 단계로 보통 만 칠 세에서 한 십이 세 정도까지 시기를 말한다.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 다음 신체 발달도 가볍게 보겠습니다. 자, 신체적 성장이 비교적 원만하게 진행되는 시기이고 전체적인 신체의 체계가 안정된다. 발달 양상은 초등학교 입학 시기에는 남아가 여아보다 신체적 성숙이 빠르긴 하나 십일, 십이 세경에는 여아의 신체적 성숙이 남아에 비해서 더 우세하죠. 그래서 여학생이 오히려 보통 초등학교 고학년에 가게 되면 여학생들이 더 큰 경우를 볼 수 있어요. 자, 다음 인지 가겠습니다. 요 인지 발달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추후에 삐아제에서 한 번 더 확인하실 겁니다. 요건 좀 봐두셔야 돼요. 바로 나와 있죠. 삐아제에 의하면 구체적 조작 단계로서 보존기술, 분류기술, 조합기술 등의 개념적 기술이 발달한다.
자, 아동기에는 대상물 사이의 공통점, 차이점 및 관련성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대상물이 지니고 있는 속성에 따라 분류가 가능하죠. 자, 보존, 분류 조합인데요. 보존 봅니다. 동일성, 가역성, 보상성의 원리에 대한 이해를 토대로 형태가 바뀌어도 양이나 부피가 같은 물리적 부분은 변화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을 인식하게 됩니다. 자, 이건 뭐 사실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요. 이게 아까 그 유아기에 가게 되면 한 세 살, 네 살 정도 아이들은 물이 똑같다는 걸 보여줘도 넓은 접시에 따르는 것이 더 많다라 그러거든요. 그런데 여기 학령 야동기에 오게 되면 똑같은 거 보여주고 따르면 그냥 똑같잖아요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 일단 분류입니다. 자, 예로 가족이나 친구를 좋아하는 순서대로 꼽는 행동을 할 수 있다. 다음 조합, 수를 조작하는 능력이 이제 소위, 소위 생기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에 지능 발달입니다. 지능은 개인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큰 의미는 시험상 없고요. 자, 정서 발달이나 자아 발달, 그다음 사회적 발달도 시험상에는 뭐 특별히 제가 언급드릴 건 없습니다. 자, 육 번 가겠습니다. 청소년기입니다. 자, 청소년기 뭐 개요 있습니다만 우리가 청소년기를 뭐 다 겪어보셨기 때문에 시험상에서는 특별히 여기서는 없고, 자, 거기 안 가보죠. 넘어가 보시면 신체 발달이 있는데요. 자, 이론적으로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 다 아시겠습니다만, 자, 일 번 청소년기는 자, 신체 발달에서 변화에 의해서 시작이 되고 제이의 성장 급등기, 그래서 이 차 성징이 나타난다 그랬죠. 자, 소년의 경우 전신 운동 기술이 계속 발달하는 반면 소녀들, 여서, 여아들의 경우는 오히려 좀 감소하게 되고, 자, 청소년기 사춘기가 나타나는 것은 성적 성숙 때문이다. 성적 성숙은 생식기관의 발달, 성호르몬의 분비가 증가하게 되는 경우가 보통 나타나게 되죠. 자, 이번의 경우 읽어보시면 뭐 남하고 여, 여, 남아하고 여하고 신체적 차이, 차이가 있다. 특징 발달에 확인하실 수 있고. 자, 그러면 인지 가겠습니다. 자, 피아제는 청소년기를 구체적 조작사고에서 형식적 조작사고, 요거 나중에 다 암기하실 겁니다. 조작사고로 전환시기라고 한다. 추상적인 사고가 가능해지며 경험하지 못한 사건의 가설을 설정, 미래 사건을 예측하고 형식적 사고의 발달로 인해서 상대론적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갑니다. 자아정체감입니다. 요거 일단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내용 보죠. 에릭슨은 청소년기의 주요 발달 과업이 자아정체감 형성이라고 지적을 했다. 자, 이는 독특성에 대해 비교적 안정된 느낌을 갖는 것으로 자신이 누구인가를 아는 것이다. 자아정체감은 인간성 차원, 성별 차원, 다음 개별성 차원, 계속성 차원이라는 자, 네 가지 차원으로 구성된다. 특별히 강조는 드리지 않아요. 자, 근데 왜 체크를 해 두셔야 되냐면 이 번에 보시면 마르시아라고 있습니다. 마르시아의 자아정체감 발달 네 단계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이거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인행사를 따로 본다면 자주 나오는 겁니다. 자주 등장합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거 뒤에 설명을 문제시했을 때 앞에 게 뭔지를 맞추실 수 있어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정체감 유실부터 보죠. 유실이라는 건 아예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그죠? 정체감 유실. 독립적 의사결정을 하지 못하는 상태. 부정적 자아정체감은 보통 비행청소년에게서 주로 나타난다는 거죠. 어? 정체감 유실이에요. 아예 없어요. 참, 유예입니다. 여러분, 유예라는 건 어떤 뜻이죠? 미룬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긍정적으로 발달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발달할 수도 있어요. 자, 정체감 위기 상태에 처하여 정체감을 확립하기 위해 다양한 역할 실험을 수행하고 있는 상태. 미뤘으니까 아직 결론은 안 나온 겁니다. 자, 정체감 성취. 자, 이건 긍정적인 거겠죠. 또는 정체감 혼란. 아, 이건 부정이에요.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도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상태가 유예 상태입니다. 유예. 자, 그 다음에 혼란과 성취 두 가지 중에 나오겠죠. 혼란합니다. 정체감을 확립하기 위한 노력도 없고 기존의 가치관에 대한 의문도 제기하지 않은 상태. 자, 그 다음에 성, 성취입니다. 반대. 위기를 성공적으로 극복하고 정치적 또는 이념 체계를 확립하고 자신의 의사에 따라 자율적 의사결정을 하며 직업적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상태. 아주 바람직한 정체감 형성 그 개념이죠. 자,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정확히 좀 구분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사회발달에서 가족, 친구, 이성관계 등이 있으나 이것도 시험상은 커다란 의미는 없습니다. 자, 다음 이제 성인기로 가게 되죠. 자, 일단 성인기에서 청년기하고 그 다음에 성인기 두 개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뭐 정확한 구분 기준은 없으니, 어, 없으므로 여러분 뭐 신경 쓰지 않으셔도 지장이 없겠고요. 자, 신체 발달, 그 다음에 심리 발달, 그 다음에 뭐 자율성 발달 등이 나오는데 역시 시험상 제가 강조드릴 건 없습니다. 뒤에 보시면 뭐 사회 발달이나 뭐 직업 선택 등이 나오는데요. 뭐 특이한 사항 없겠고요. 자, 그 다음 백십육 쪽 중반 이하에 보면은 성년기에서 나오죠. 역시 성년기 신체, 심리, 친밀감이나 역시 시험상에서는 의미 없겠어요. 자, 다음에 여덟 번째 가보시면 중장년기입니다. 거기 일 번 보죠. 중장년기 시작은 보통 삼, 사십에서 시작을 하고요. 끝나는 건 보통 육, 칠십 대로 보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중장년기에 네 가지 위기가 있는데 요거 가볍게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 우선 신체가 노화가 급격히 눈에 띄죠. 어, 그래서 노화. 다음 사회문화, 사회적 문화에 대한 스트레스가 증가하게 되고 새로운 세대에 대한 스트레스, 경제적인 스트레스가 증가하게 되고요. 왜냐하면 자녀 양육이나 사회적 성취, 즉 이제 돈이 많이 들 때가 되죠. 그때 되면. 다음 부모와의 이별, 그다음에 자녀와의 분리로 인한 상심, 상실감으로 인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증가하게 되더라. 자, 이런 특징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신체 발달, 그다음에 또 심리 발달 등도, 등도 시험상에서는 강조드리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예요. 뒤에 자, 사회적 발달 나오는데요. 역시 사회적 발달도 뭐 시험상 나올 것은 없겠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그다음 노년기 가죠. 자, 인생에 있어서 이제 마지막 단계가 되죠. 자, 발달 특성입니다. 음, 일단 어, 육십오 세 이후 시기를 보통 보시면 되겠고요. 신체 변화에 대한 적응, 인생에 대한 평가, 역할 재조정, 여가시간 활용, 죽음에 대한 대비 등의 발달과업이 보통 나오게 되고, 그다음에 이 번까지 있는데 뭐 특별히 안 하셔도 되겠고요. 자, 오른쪽 가보시면 심리 발달이 있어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감각기관의 기능이 저하된다. 노년기에는 생식 기능은 상실되지만 요거 이제 가끔 음, 언급되는데 성교나 성욕까지 상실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거에 대해서는 학자들 사이에 이견이 있을 수는 있어요. 음, 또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 노인이 되면 성적 기능도 신체 기능과 아울러 똑같이 떨어지느냐의 문제인데 그렇다고 보는 생리학자들도 있고요. 그렇지 않다. 신체 기능은 떨어지지만 성적 기능은 같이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심리학적으로 봤을 때 성욕 자체에 대한 것은 감소되지 않는다라는 게 정설이죠. 자, 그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갑니다. 자아통합하고 죽음이죠. 여기 보면 뭐 밀러라든지 학자들이 있는데 그거보다는요. 그 밑에 삼 번에 보시면 큐블러로스 나오죠. 큐블러로스의 죽음에 대한 적응 단계입니다. 여기 다섯 단계가 나오는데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아, 그렇죠? 왼편에 보이시죠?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이에요. 음. 여기 보시면 뭐 내용, 뭐 반응 양상에 나오는데 이건 사람마다 똑같진 않으니 여러분이 아실 건 부정, 처음에 부, 죽음을 부정하죠. 나는 아닐 거야 하죠. 그러다가 분노죠. 어, 왜 내가 왜? 라고 화가 나게 되는 단계. 그 다음 이제 어느 정도의 타협 단계. 어차피 불가항력이다라는 것이죠. 어, 우리가 뭐 대항할 수 없다, 죽음에 대해서는. 그리고 그러다 보니 우울해지게 되고 요걸 지나면 마지막으로는 죽음을 받아들이게 되는 수용 단계가 있습니다. 요 다섯 단계 큐블러로스 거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에 뒤에 가보시면 웨스버그의 노인학대에 대한 비애 과정 나옵니다. 역시 이것도 시험상에서는 안 하셔도 지장은